마리사님 감사합니다. 한번 끝이면 끝이라. 오! 아! 이게 그거는 팬아트! <gasps> 마우스로 하시는 거예요? 그림판으로 해서? <gasps> 그럼 아까 그거 그림 도네도 마우스로 하신 거구나? <gasps> 대박.
궁금한 게 너무 많아. 미로 같은 세상 속 길을 잃지 않은 방법이 뭘까?
아니 어떻게 하셨대? 아니 그것도 마우스로 해가지고?
내 걸음만 느린 것 같아. 숨차게 달려봐도 빛은 그만큼 멀어지는 걸 알고 있니?
어떻게 하셨대?
내가 그린 내일엔 네가 있단 걸.
내가 차비님 곧 괴롭힌다.
너와 같은 꿈을 꾸는 건 저 하늘을 걷는 것 별들이 무리지어 우리 비춰줄 때 Falling, I'm falling.
<laughs> 차비님, 내가 괴롭힐 거셈. <laughs> 차비님, 내가 괴롭힐 거셈.
어제보다 밝은 미래가 널 기다리고 있어. Oh, where is dream?
캬캬캬. 내가 괴롭힌다.
믿고 싶어.
아니 이거 진짜 마우스로 어떻게 하셨대?
너의 손을 잡은 넌 영원하다고.
또 그림판으로?
너와 같은 꿈을 꾸는 건 저 하늘을 걷는 것 별들이 무리지어 우리 비춰줄 때 Falling, I'm falling.
짱 신기해.
어제보다 밝은 미래가 널 기다리고 있어. 가끔 네가 넘어져 힘들 때 비바람 속에 상처를 더해 지칠 때 그때 내가 널 안고 걸어갈게. 더 깊은 시련 앞에도 너를 지켜줄게. 너와 같은 꿈을 꾸는 건 저 바다를 걷는 것 파도가 밀려들어 우리 물들일 때 Falling, I'm falling.
그니까 저거를 마우스로 어떻게 다 잡으셨지?
온 세상이 놀랄 수 있게 더 크게 소리쳐봐. I know 너와 같은 꿈을 꾸는 건 저 하늘을 걷는 것 별들이 무리지어 우리 비춰줄 때 Falling, I'm falling.
롤런.
어제보다 밝은 미래가 널 기다리고 있어.
마우스 고수. 마우스 그림판 고수.
Oh, that is dream.
신기해.
Oh, oh.
편집은 포토샵을 하셨잖아. 아니 그림은 그림판으로 했는데 편집은 포토샵으로 하셨는데? 신기해.